안녕하세요, 블랙애플입니다. 드디어 구월 십구일 세가의 십육 비트 게임기 메가드라이브 미니가 발매되었습니다. 어, 미니 게임기로는 패미콤 미니, 슈퍼 패미콤 미니, 네오지오 미니, 플레이스테이션 미니, 재믹스 미니, 그 다음으로 발매된 세가의 미니 게임기입니다. 조만간 피씨엔진 미니도 발매된다고 하죠. 미니 게임기 열풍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엄선된 메가드라이브 시절 명작 게임이 사십 개에 메가드라이브 미니를 위해 새로 개발한 두 가지 게임까지 총 사십이 개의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가격도 다른 미니기기에 비해서 나쁘지 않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상자는 옛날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 마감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옛날 박스와 비교하면 어, 약간 비슷해 보이네요. 구성품은 메가드라이브 미니 본체, 유에스비 케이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패드 두 개, 설명서 및 보증서입니다. 예약 특전판으로 작은 크기의 팩이 동봉되어 있었는데요. 이것 때문에 메가드라이브 미니를 두 대나 사게 되었네요. 패드가 두 개라 이 인용 게임도 즐길 수 있습니다. 기존 패드와 비교하면 음, 뭐 이 정도 사이즈가 되겠네요. 기본적으로 여섯 개의 버튼이 구성되어 있고 상단에 모드 버튼이 달려있어 패드에서도 메뉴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메가드라이브 미니 본체는 상당히 작습니다. 기존 메가드라이브와 비교하면 어, 한 이 정도 사이즈인데요. 플레이스테이션 클래식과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뒤쪽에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과 충전 단자가 달려있고 앞에는 패드 연결을 위한 유에스비 단자가 달려있습니다. 케이블만 들어있고 충전 아답터는 동봉되어 있지 않습니다. 본체의 볼륨 버튼은 위아래로 움직이긴 하나 동작되지는 않습니다. On, off 버튼도 잘 구현되어 있네요. 리셋 버튼도 잘 구현했습니다. 게임을 하다가 메뉴로 돌아가고 싶을 때나 중간 저장을 하고 싶으면 리셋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어, 그럼 전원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넣으면 빨간색 불빛이 들어오네요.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고 한글도 지원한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게임의 이름도 한글로 표현해주고 아주 기특합니다. 그동안 나왔던 미니 게임기들에 비해 유아이를 상당히 신경 쓴 모습이 보입니다. 수왕기와 시노비, 어, 피구왕 통키 같은 게임이 포함되어 있지 않는 게 좀 아쉽기는 합니다. 역대급 정성에 소소한 감정까지 챙긴 메가드라이브 미니, 메가드라이브에 추억이 있는 분이라면 무조건 구매해야 하는 물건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